안녕하세요. 산업시크릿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중소기업의 산업기술 보호 현황에 대해서 한번 개괄적으로 살펴봤다라면 오늘은 조금 각론으로 깊게 들어가서 과연 그 유출사고의 근본적 원인이나 그리고 그 근본적 원인들을 요소별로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무엇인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소기업 산업기술 유출사고에 대한 분석을 살펴보게 되면 다양한 그 문제점들을 먼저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이것입니다. 내부자 정보 유출 방지에 대한 부정적 인식 부분입니다. 특히나 이 정보 유출에 단해서는 보안은 나랑 상관없는 부분들이야. 그리고 두 번째, 보안을 아무리 해도 막을 수가 없어. 이러한 부정적 인식 때문에 실제로 보안 사고가 발생했고 기업의 어떤 경제적 손실을 가져온 그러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러한 인식을 함에도 불구하고 유출 방지를 위한 절차라든가 지원 체계들이 마련되어 있지 않는 거죠. 상대적으로 비용 문제를 내세우면서 보통 경영 자원이 한정된 중소기업에게는 어떠한 구축 체계를 만들어가기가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손쉬운 하나하나부터 그 문제점을 풀어갈 것이어야 될 것인데 우리가 비용이 부족하다. 그리고 우리는 역량이 부족하다는 하나의 어떤 핸디캡을 기준 인정하면서 어떤 관리 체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구축하지 않아서 보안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세 번째는 보안성보다는 편의성을 너무 강조를 하기 때문에 어떠한 생산성을 위해서는 보안은 상대적으로 하나의 걸림돌이 되는, 소위 말하는 허들이라 그러죠. 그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편의성만 강조하다 보니까 실제로 보안이 잘 지켜지지 않고 이행되지 않는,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구축도 했는데 아, 내가 빨리빨리 해서 생산성을 높여야 돼. 그러한 업무적 환경 때문에 보안이 무시되는 그러한 원인들로 하나의 사고 사례가 정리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외부의 전문기관에 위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러한 위탁 관리에 대한 소홀함도 어떤 보안 사고의 원인으로 이렇게 정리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다양한 현상들이 더 많은 현상들도 나타날 수 있겠는데요. 이러한 다양한 현상들에 대해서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이냐? 그 다음 페이지에 설명을 좀 몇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내부자에 의한 정보 유출에 대해서는 상당히 무시를 하고 앞서 초두의 말씀은 모두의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보안은 불편한 것이고 보안은 막을 수 없는 것이고 보안은 나와 상관없다라는 그러한 인식, 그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될 것이고요. 두 번째는 교육을 시키고 어떤 구축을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중요하다 중요하다 이러한 중요성만 강조를 했지 실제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how to, 방법론에 대한 교육이 진행되지 않아서 실제로 중요하다는 것이 실제로 이행되기에 상당히 좀 어려운 점이 그게 두 번째 근본 원인으로 정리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근본적인 원인 중에서 마지막 하나 부분들은 바로 모든 보안 부분들은 앞서 여러 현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우리는 경영자원이 한계성이기 때문에 못해, 이런 부분들입니다. 바로 기술적인 또는 어떠한 물리적인 장비 이런 부분들로 산업보안 문제를 유출 사고를 해결하려는 그러한 경향 때문에 바로 중소기업의 산업기술 유출 사고가 발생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면 이러한 중소기업과 비교해 봤을 때 이러한 어떤 근본적인 원인 분석을 바탕으로 해서 과연 대기업에 비해서는 어떠한 우리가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느냐. 대기업 같은 경우는 경영자원이 상당히 풍부하고 그리고 상당히 조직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떤 인식교육이나 교육 체계들이 상대적으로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중소기업에 비해서 대기업은 다른 부분, 큰 정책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것에 대한 구축 이런 것이 상당히 모든 부분들이 중요한 팩터로서 어떤 적용될 수 있지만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어떤 화려한 그러한 중소기업 보안 시스템보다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가 중요한 것이 뭔가 것에 대한 바로 산업자산에 대한 식별 평가가 가장 중요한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떤 완벽한 큰 그림의 어떤 보안관리 체계와 시스템 그리고 인식 제고 교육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지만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그 특성을 인정해서 제한된 경영 자원을 활용해서 보안의 수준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 무엇이 바로 중요한 산업자산에 대한 식별 부분, 뭐가 중요한지를 먼저 알아본 것이 제일 중요한 성공 요인으로 보고 있고요. 두 번째는 바로 보안관리 체계에 대한 확고한 사람 중심의 보안관리 체계의 성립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보시다시피 왼쪽의 부분들이 바로 보안사고에 대한 다양한 취약점이라 볼 수 있고요. 오른쪽의 부분들이 다양한 그것에 대응되는 보안 체계라 볼 수 있는데, 먼저 유출 방지 정책 및 절차의 미흡은 보안 정책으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고, 그다음 역량 수준의 부분들은 산업기술 보호나 바로 교육 훈련을 가지고도 우리가 문제점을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산업기술에 대한 무엇이 중요한 것에 대한 조사나 등급 분류가 미흡하다, 그리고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관련 전문가나 어떤 조사를 통해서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에 대한 대응책, 바로 산업기술 정보의 체계화랍니다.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가 아니라 중요하면 1등급, 2등급, 3등급, 안 중요하면 1등급, 2등급, 3등급으로 해서 어떠한 대한 정보의 주한 중요성을 차별화하게 이렇게 정리하는 부분들이 바로 중소기업의 산업기술 보호 관리 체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까지 3회에 걸쳐서 항상 강조하는 부분들이 이것입니다. 중소기업은 경영자원이 한정됐기 때문에 어떠한 화려한 어떠한 보안관리 체계보다는 적정한 보안관리 체계를 유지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그러한 것을 감안해서 과연 보안 수준의 극대화를 이룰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그것은 바로 사람 관리다. 특히 사람에서는 인적자원 관리도 중요하지만 그 구성원들의 어떤 마인드, 그리고 그들의 이행을 일으킬 수 있는 마인드 확산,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실제로 중요한 요소로서도 입증된 바 있습니다. 그 입증된 자료가 바로 그 다음 자료인데요. 제가 관련된 중소기업 한 1000여 개를 가지고 중소기업의 구성원들의 보안 의식을 조사를 했습니다. 그래 조사를 해봤더니 바로 정비례 관계에 있다는 것이죠. 바로 왼쪽 부분이 산업기술 보호 의식 수준이 되겠고요. 오른쪽 부분이 그 조직의 산업보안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해봤더니 산업보안 의식 수준이 높은, 즉 지식, 이행, 중요성에 대한 그런 의식 수준이 높은 기업들이 실제적으로도 산업보안 수준, 조직의 산업보안 수준이 또는 그 중에 핵심 부분인 산업기술 보호 수준이 상당히 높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중소기업의 그런 앞으로의 그런 기술 보호 전략은 무엇이냐? 바로 한정된 경영 자원을 가지고 바로 체계화된 그리고 사람 중심의 보안관리 체계를 설계함으로써 극대화된 그러한 보안관리 체계 추진 전략을 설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오늘은 중소기업의 어떤 산업기술 보호의 현황을 저번 시간보다 좀 더 깊게 살펴봄으로써 근본 원인이 무엇이고 그것에 대한 어떤 핵심적인 해결 방안이 무엇인지를 바로 사람에서 찾았고요. 그리고 그 사람에서 찾는 보안관리의 해결책을 좀 더 광범위하고 좀 더 폭넓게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